안녕하세요, 돈돼한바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연초에 약속했던 것처럼 한강 이북 육, 칠억대를 이어서 한강 이남에서도 숨은진주 아파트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왜냐면 저희가 이제 저번에 한강 이북 육, 칠억대 아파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셨는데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저희가 이제 한강 이북에서 찾고 컨텐츠로 제작한 아파트들이 다 가격이 상승이 되었어요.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첫 번째로 갔었던 성수 대우 프레시아 같은 경우에는 다른 평형 같은 경우에는 최고가를 갱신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아파트 한신 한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억대로 가격이 올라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렸던 서서울 삼성 같은 경우에는요, 다른 평형 기준 한 삼억대가 올라서 그쪽도 최고가를 갱신을 했어요. 저희 숨은 진주를 보시는 분들이 너희가 찾은 아파트들 물론 가성비 있고 실거주는 좋을 수 있으나 과연 투자 가치가 있냐 라는 의견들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는데, 실제로 저희가 이제 찾고 다녀온 곳들 다 가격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실거주 플러스 투자 가치가 있는 곳들을 이렇게 숨은 진주 콘텐츠로 제작을 해서 올려드립니다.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부동산 기사를 매일같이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떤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육이칠 대책 때문에 청약이 당첨됐는데도 청약잔금 대출을 치르지 못해서 피해를 입었다는 기사가 하나 올라왔었는데요. 현재 신혼부부들은 이제 청약이든 아니면 기존에 있는 아파트든 대출을 이용해서 아파트를 사기가 조금 까다로워진 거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 가격 상승도 있고 실거주 여건도 좋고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아파트들을 많이들 찾는 게 지금 이러한 현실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신혼부부가 무리한 대출을 받지 않고도 서울 한강 이남에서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 구, 십억대 숨은 진주를 한번 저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번 콘텐츠에서 한 가지 기준을 말씀을 드리자면요, 저번에 저희가 한강 이북에서 숨은 진주 콘텐츠를 제작을 할 때 노원, 도봉, 강북을 제외했다고 노도강 무시하는 거 아니냐 이러한 댓글들이 달렸었어요. 그건 저희가 선호하지 않아서 제외를 시킨 게 아니라 서울에서 신혼부부가 첫 집을 마련한다 했을 때 노도강을 넣을 경우 이제 뻔하고 재미가 없을까봐 노도강을 일부러 제외를 시킨 거고요. 이 숨은 진주 콘텐츠에서도 같은 이유로 금강구, 금천, 관악, 구로구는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러면 숨은 진주 첫 번째부터 바로 캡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파트는 여기 현대 삼 차 아이파크라는 곳인데요. 이곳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준공이 됐고 약 천 세대가 넘어가는 대단지 아파트예요. 거래가를 보면은 이쪽이 이제 오 구 타입 기준 약 십억 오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고, 거래가 평균치를 보니까 약 구억에서 십억 정도 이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여기 현대 삼 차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영등포구에 위치한 아파트인데요. 영등포구는요, 사실 서울 서남권에 위치한 핵심 지역으로 대표적인 동네 여의도, 영등포, 당산 이렇게 있는 동네예요. 이렇게 생활권들이 여러 개로 나눠져 있지만 그만큼 이제 다핵적인 성격이 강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등포구가 동네별로 각자 다른 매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인구 유입도 되게 잘 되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래서요, 저는 여기 현대 삼 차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마 입지를 들으시면은 되게 혹 하실 만한 곳인 것 같거든요. 일단 여기는 일 호선, 이 호선이 다니는 신도림역 역세권입니다. 현대 삼 차 같은 경우에는 신도림역 역세권이다 보니까 여기서 여의도 나갔을 때는 한 십오 분, 강남이나 서울 중심 업무지구까지 나갔을 때는 대략적으로 삼십 분 정도가 걸려서 서울에서 맞벌이 부부라면은 되게 좋아하실 만한 아파트인 것 같은데요. 또한 여기서 또 장점이 여기가 이제 한정거장만 가면은 영등포역이 나와요. 영등포역에는 기차, 케이티엑스, 아이티엑스 등등 다니다 보니까 지방으로 출장 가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좋은 아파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곳입니다. 사실 이렇게 교통적인 부분만 들으셔도 어, 여기 현대 삼 차 아이파크 되게 괜찮다라는 느낌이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제 말이 안 끝났습니다. 더 장점이 남았거든요. 이 아파트 앞에는 영등포 생태공원이랑 또한 도림천이 위치했다는 건데요. 왜 이게 의미가 있냐? 지도를 보시면 여기 현대 삼 차 아이파크 이 일대가 준공업지역으로 돼 있어요. 물론 이렇게 준공업지대가 설정돼 있다는 거는 투자적인 관점에서는 장점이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준공업지대다 보니 부족한 점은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연 녹지 환경인데요. 여기 현대 삼 차 같은 경우에는 아 물론 아직 겨울이라 초록초록은 없습니다만 이 일대에 도림천도 되게 가까운 거리에 있었고요. 공원까지 있다 보니까 이러한 자연 녹지 환경이 있다는 점에서 되게 큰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졌었어요. 또한 이제 상권 같은 경우에도 이곳이 신도림역 역세권 아파트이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이마트, 홈플러스, 신도림 테크노마트는 물론이며 외식 상권, 먹자 상권까지 한 도보 십 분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장점이 또 남았는데 여기서 한 도보 십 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초등학교 신영초등학교가 있어서 장기 거주를 한 번쯤 생각해 보실 법도 한 아파트인 것 같아요. 실거주 관점에서 봤을 때 흠잡을 곳이 없는 곳인 것 같은데 더 장점이 없을까 이렇게 단지 투어를 계속해서 해보고 있어요. 이제 여기가 현대 삼 차의 놀이터인 것 같거든요. 놀이시설을 조금 더 자세히 보자면 이쪽에 이제 긴 미끄럼틀이 있고 반대편에는 짧은 미끄럼틀도 있고요. 저쪽을 보시면은 터널 미끄럼틀까지 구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반대편을 돌아보면은 아이들이 노는 동안 부모님들이 쉴 정자까지 마련이 돼 있거든요. 이러한 시설들만 봐도 영유아부터 초등학생들까지 키우기 되게 좋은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단지 내에서 또 말씀드릴 곳이 이쪽에 이제 관리 사무실부터 해가지고 경로당 등등 다양한 커뮤니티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지는 게 지금 저쪽을 보시면 큰나무 유치원이라고 유치원이 있고, 유치원뿐만 아니라 단지 내에는 어린이집까지 품고 있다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또 여기 현대 삼 차의 장점이라고 하면요, 단지 내에 개방감이 되게 좋거든요. 또 저기를 보시면은 공간 거리가 잘 확보가 돼 있어서 단지가 좀 시원시원하고 안에 들어오면은 괜찮다라고 느껴지거든요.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여기 주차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니까 한 천삼백십사 대 정도를 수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요, 방 구조도 보면은 정말 잘 빠져 있어요. 여기에 평면도를 같이 한번 띄워서 보자면 여기가 방 세 개, 방 한쪽은 자녀를 위해서 빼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보이고, 그리고 양 옆으로 발코니들이 빠져 있어서 공간 활용을 잘 하면은 되게 넓게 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고요. 주방 공간이랑 거실 공간이랑 따로 확보가 돼 있다 보니까 약간 구조가 신축 아파트 남부럽지 않은 곳인 것 같거든요. 거기에 더불어서 여기 현대 삼 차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교통호재까지 있는 곳입니다. 지금 저쪽을 보시면 이제 신안산선이 개통이 된다는 구간인데요. 신안산선이 재차 말씀드리지만 여의도까지 한 번에 가는 노선이긴 한데 신안산선 구간에서 현대 삼 차까지 한 도보 십 분 정도 걸리는 곳이기 때문에 또 역까지와의 거리도 부담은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그뿐만 아니라 신도림역에는 이제 지티엑스 B까지 추가 개통되니까 이것도 교통 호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저쪽으로 나가면은 영등포구 문래동이 나오거든요. 문래동 재개발로 핫하잖아요. 여기 현대 삼 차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문래동하고도 가까운 곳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문래동이 재개발이 될 시 간접 수혜도 조금씩 받을 수 있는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 현대 삼 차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투자 가치도 조금 보면서 실거주 만족도와 서울 업무지구를 출퇴근하시면서도 경기 남부 쪽으로 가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적합한 아파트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첫 번째 영등포구 현대 삼 차 아이파크 괜찮으셨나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바로 두 번째 아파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아파트가 있는 곳은 바로 여기 서울시 양천구입니다. 여러분들 이곳에 조금 더 귀를 쫑긋 기울여 주세요. 양천구는요 어떤 동네입니까? 바로 목동에 있는 동네로 서울의 삼 대 학원가가 있는 동네이죠. 근데 이 양천구에 신축 아파트이고 대단지 아파트가 십억대라는 거 믿어지십니까? 두 번째로 보여드릴 아파트는 여기 목동 아이파크 센트럴 위브라는 곳인데요. 이천이십 년에 준공이 되었고 세대수는 약 삼천 세대가 넘어가는 대단지 아파트예요. 이렇게 대단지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일, 사 단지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 삼 단지가 있는 곳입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거래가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이곳이 이제 오구 타입 기준 약 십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최고가는 약 십일억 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 들어와서 좀 느꼈던 게요, 여기가 거래가 좀 얼마나 잘 되는지 이사하는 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고 와, 진짜 확실히 여기가 좀 인기가 많은 아파트이구나 라는 걸 느꼈고요. 방 구조도 보면은 되게 잘 빠져 있는데 여기가 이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는 것은 기본이고 타입별로 상이할 수는 있겠지만 발코니가 약간 니은자로 이렇게 빠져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건 오구 타입인데 팔사 타입 방 구조처럼 잘 빠져 있는 것도 되게 매력적이었고요. 주차장도 제가 이제 계속 투어를 해보니까 이쪽에 이제 주차 대수가 한 세대당 일 점 일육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주차장도 되게 신기한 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차가 단지 안으로 들어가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시스템이 아니라 단지 밖에서 그냥 이렇게 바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단지 내에 차가 없는 것도 되게 좋아 보였습니다. 또 이제 주차장 하니까 좀 하나 신기했던 게, 보통 이제 소방차 전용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도보로 해가지고 표시를 해놓잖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여기는 소방차 전용 트럭 공간이 따로 빠져 있어가지고 이 부분도 좀 되게 신기하고 안전을 신경 쓰는 곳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제 신혼부부 콘텐츠라 놀이터 같은 경우를 좀 주의 깊게 계속 보고 있는데, 이곳 놀이터 같은 경우에도 신축 아파트답게 되게 관리도 잘 돼 있고, 숨은진주 두 번째 아파트 위브 아이파크 뒤쪽으로 나오시면은 여기 신정산 둘레길이라고 있거든요. 제가 여기 와서 이거를 좀 걸어보니까 되게 걸을 때 상쾌하고 아파트 뒤편에 이러한 둘레길들이 있어서 건강 증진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저기 앞에 초등학교 하나 보이시나요?
이제 신남초등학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학교를 중심에 두고 아파트들이 쌓여 있으니까 약간 초품아라고도 볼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의 입지를 한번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의 입지는 장점과 아쉬운 점이 동시에 공존하는 곳이었어요. 우선은 아쉬운 점 먼저 봐볼게요. 첫 번째로 아쉬웠던 점은 제가 이제 실제로 느꼈던 건데 교통의 사각지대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제일 가까운 역이 이 호선 신정네거리역이거든요. 신정네거리역에서 위브 아이파크까지 한번 걸어와 봤는데 도보로 한 십이 분? 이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지름길로 찾아와서 한 십 분 정도가 걸렸지만 지름길로 올 시에는 평지가 아니라 언덕을 좀 타고 올라와야 된다는 점, 이 점이 있다는 거 좀 알아주시고요. 네이버 지도상으로는 대략적으로 한 이십일 분이 뜨긴 하거든요. 네이버 지도가 알려준 대로 아이파크에서 이 호선 신정네거리역까지 간다고 했을 때는 정석으로 간다고 하면은 도보로 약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예요. 이제 출근 시간 같은 경우에는 도보 일 점 삼 킬로미터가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바쁜 출근 시간대에는 버스를 이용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여기 아이파크에서 이제 삼 대 업무지구로 간다고 했을 때 시간을 한번 재어보니까 여의도까지는 대략적으로 약 삼십 분 정도가 걸리고 강남이나 종로를 간다 했을 때는 약 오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시간이 단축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쪽이 이제 강북 횡단선 중 하나인 목동선을 추진하고 있긴 하거든요. 물론 이 목동선이 완전히 개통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이 목동선이 생기면은 오목교나 당산까지 환승 없이 빠르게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현재까지는 서울의 삼 대 업무지구까지 이 정도의 출퇴근 시간이 걸리지만 목동선이 개통이 되면은 십 분에서 많게는 한 이십 분 정도로 시간이 단축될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여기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아쉬운 점이 교통이라고 하면은 장점은 무수히 많은 곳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 장점은 학군입니다. 목동역이랑 여기 양천구청역 사이에 학원가들이 되게 밀집이 되어 있는데 그쪽으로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갈 시 버스 타고 십오 분? 애들도 편하게 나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제가 아까 이쪽으로 가면은 신남초등학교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초품아라고 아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신남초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연계해서 갈 수 있는 중학교라든지 고등학교도 아파트 주위에 있는 편이에요. 여기에 이제 뼈를 묻으셔도 될 만큼 실거주하기가 되게 좋다는 겁니다. 또한 여기가 이제 양천구 목동이랑 오목교역까지 버스 타고 대략적으로 한 이십 분 정도가 걸리는데요. 그곳에도 이제 각종 편의시설도 되게 잘 돼 있는 편이었고 대표적으로 현대백화점도 있는 곳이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여기 신정네거리역 앞을 보니까 상권들이 약간 목자골목식으로 조그맣게 형성이 돼 있어서 집 앞에 있는 신정네거리역 상권 이용하기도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없어 보이기도 하고요. 거기다가 이제 오목교역 쪽에는 방송사나 언론사를 포함해서 각종 회사들이 밀집이 돼 있기 때문에 오목교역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는 여기 아이파크가 직주 근접이 될 수 있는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아파트 앞을 보니까 도로 정비가 좀 상당히 잘 돼 있더라고요. 이쪽에 사시는 주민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자차 의존도가 조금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차를 타고 갈 시 서울의 업무지구까지 간다고 했을 때는 지하철보다는 조금 더 가깝게 이용할 수가 있는 편이고, 결론적으로 상권도 받쳐주고 주변에 학교들도 많고 방 구조 등 모든 게 이제 좀 잘 빠져 있다 보니까 중장기로 거주하실 분들에게 되게 좋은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마지막 남은 아파트 세 번째 아파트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요, 서울특별시 송파구에 위치한 숨은진주인데, 지금 저기 반대편 한번 돌아보시면요, 세 번째로 볼 숨은진주는 현대 리버빌 이지구라는 아파트입니다. 이곳이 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준공이 됐고 약 삼백팔십사 세대인데요. 심지어 현대 리버빌 이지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십억대도 아니에요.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여기가 오구 타입 기준 약 팔억 사천만 원에 최근에 거래가 되었거든요. 즉 송파구에서 팔억대에 위치한 숨은진주입니다. 그리고 여기 풍납동 현대 리버빌 같은 경우 컨디션을 한번 보자면 여기가 약 이십팔 년? 한 이십구 년 정도 된 아파트인데 관리가 되게 잘 돼 있는 아파트인 것 같아요. 여기 방 구조도 보면 괜찮거든요. 여기가 이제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가 있는 구조인데 또 메인방과 거실을 이어주는 발코니까지 빠져 있다고 해요. 이곳 세대당 주차 대수는 한 일 점 공일 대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나저나 저는 여기가 이제 다 좋은데 입지가 정말 깡패라는 생각이 들어요. 입지만 놓고 보자면 여기가 정확히 팔 호선 강동구청역 역세권이고, 실제로 한번 걸어와 보니까 강동구청역까지 한 오 분 정도 걸리는 곳입니다. 게다가 이제 아파트 맞은편에는 토성초등학교라고 초등학교가 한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를 했고요. 또한 이제 여기 아파트 앞쪽으로 나가시면은 저렇게 이제 풍납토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둘레길도 있고 집 앞에서 산책하기도 되게 좋은 코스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추가로 여기 현대 리버빌 같은 경우에는 도보권으로 올림픽 공원까지도 갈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저기 보이시나요? 저쪽으로 보시면 이제 롯데타워도 있고 잠실의 대표 아파트 뭐 파크리오라든지 엘리트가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현대 리버빌이 있는 동네, 여기 풍납동을 좀 크게 보자면요, 이 성내천 있죠. 이 성내천을 남쪽 기준으로 하면은 잠실의 대표 아파트 엘리트가 있는 곳이고, 성내천 북쪽으로는 여기 현대 리버빌이 있는 곳입니다. 지도로 이제 표시한 대로 여기 잠실동과 이 풍납동이 한강 벨트로 같이 묶이는 곳이거든요. 실제로 여기 현대 리버빌에서 한강공원까지 도보로 간다 했을 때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이에요. 그러나 이제 성내천이 약간 경계선처럼 있어가지고 이 잠실과 풍납동을 한 동네로 묶기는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잠실동 옆 동네라는 점에서 여기 현대 리버빌이 간접 수혜를 받을 곳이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제 생각에는 아마 현대 리버빌이 좀 송파구 안에서도 저평가받는 아파트라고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현대 리버빌 앞에 이렇게 다세대 주택들이 모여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다세대 주택이 좀 섞여 있는 지역이고 재정비 사업도 좀 쉽지 않다 보니까 가격이 상대적으로 눌려 있는 것 같거든요. 대신 그만큼 가격이 눌려 있다 보니까 신혼부부가 접근할 수 있는 아파트가 현대 리버빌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현대 리버빌이 재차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가 이제 숨은 진주로서 가격 부담도 덜하고, 지금 다시 <laughs> 보여드리자면은 저기 롯데타워가 너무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이제 잠실이라든지 강남이랑 엄청 매우 가깝게 있다는 건데, 현대 리버빌에서 자차로든 아니면 지하철을 타든 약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되는 곳이고요. 대형 편의시설, 백화점 등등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는 곳입니다. 결론적으로 여기 현대 리버빌을 정리를 하자면 팔억대로 강남 삼 구에 들어갈 수 있는 신혼부부의 최적의 선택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떠신가요? 오늘 저희가 한강 이남에서 보여드린 숨은 진주들 구에서 십억대 아파트들 마음에 드셨나요? 저번에 저희가 다녀왔던 숨은 진주들이 아무래도 가격대가 다 오르다 보니까 이번에도 한 가지 예상할 수가 있는데요. 단언컨대 오늘 저희가 이 한강 이남에서 보여드린 이 숨은 진주들 있죠, 여기도 가격이 다 오를 겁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 많은 지역들을 다니다 보니까 어느 한 지역만 가도 이제 숨은 진주가 보여요. 그래서 더 많은 숨은 진주들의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한 저희가 이제 세컨 컨텐츠로 부동산 고민 상담 컨텐츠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 부동산 고민이 있다면 이 아래 메일로 사연 보내주세요. 그러면 다음 주 토요일 날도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